Hi hi.
집에 가는 길인데 근데 곧 도착할 것 같기도 하고 아침 매니저 오빠가 이랬어요.
3시간.
3시간일까요? 3초일까요? 3분일까요? 아니면 3일? 3일? 차에서 먹기 굉장히 어려워요.
나 떡볶이에 있는 오뎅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계란 들어가 있는.
CF 해줘, CF. 떡볶이. 안 들어오겠다. <laughs> 요즘 내가 요리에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리를 많이 하는데 어제는 파스타를 만들었어. 네.
대단하다. 어떻게 만들었어?
그냥 그 유튜브 영상 보면서 만들었는데 별로였어. <laughs>
나도 요리책을 샀어.
진짜?
응.
나도 요리책은 샀는데 요리책은 잘 안 보게 되더라고.
그래서 나 되게 쉬운 거 샀어. 그런 초보자한테.
아, 초보자한테 좋은 거?
그리고 좀 건강 위주로 먹는 그런 거 집에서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게.
나한테도 해줘, 그럼.
그래. 내가 좀 해보고 괜찮으면.
응.
MOMO 손가락 괜찮아?
아, 맞아. 나 저 손가락 그 요리하다가 그거 칼로 손 탁 했어요.
조심해야 돼.
SANA랑 감튀 먹자 해가지고 감튀 만들고 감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잠깐 정신이 없어져서. 근데 완전 괜찮았어, 지금.
응,
그때 진짜 완전 깊게 들어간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반응도 없는 거 알지?
응.
뭔가 느낌도 없었어, 그때. 그래서 그냥 이러고 있다가 완전 타사사사 피가 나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자연 치료해야지, 자연 치료 이러면서.
어.
<laughs> 오케이, 이제 안녕해야 될 것 같아.
윙크하고? 그럼 같이 윙크로 굿바이 해요.
하나, 둘, 셋.
안녕.
바이.